안녕하세요 여러분, 철물박사 티비의 철물가이드 메탈팬더입니다. 오늘은 철물박사 홈페이지에 뭐 신제품으로 등록된 제품들을 한 번에 모아서 좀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네, 서론은 생략을 하고 바로 이제 제품 소개를 몇 가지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제품은 양말 건조대 사십일 클립이라고 해서 네, 요렇게 생긴 제품입니다. 이제 세탁물을 널어놓고 그 건조를 시키는 건조대 제품이다 보니까 기본적인 재질은 이제 스텐이랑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재질이 이루어져 있고요. 그래서 뭐 녹이나 부식 같은 게 어느 정도 방지가 되는, 예, 그런 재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품 이름에 사십일 클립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게 집게가 사십일 개라는 소리예요. 여기 있는 이 집게들이 사십일 개가 달려 있고, 집게 하나에 양말 한 짝씩만 건다고 해도 총 스무 켤레가 되는 양말을 이제 걸어서 한 번에 말릴 수가 있는 제품이 되겠죠. 빨래 중에서 비교적, 양말 빨래 하면 이제 빨래 중에서 비교적 크기가 좀 작은 편인데, 막상 말릴 때는 한꺼번에 뭐 여러 짝의 양말을 빨다 보니까 좀 그 빨래 건조대 위에서 양말이 차지하는 공간이 좀 넓어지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좀 양말 빨래를 좀 많이 자주 하시는 분들은 좀 하나쯤 놓고 구매를 해놓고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쿠션 제품입니다. 쿠션, 예, 요렇게 요 세 가지 쿠션인데 사이즈가 총 세 가지로 나오고 있어요. 요 세 가지 사이즈가 나오고 있고, 뭐 전체적인 사이즈 그리고 두께, 모양을 봤을 때 주로 사용하시는 거는 이제 의자 뭐 밑에 의자 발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가구 전자제품 밑에 이제 다리발 용도로 사용을 하시는 제품이 되겠고요. 그리고 요 제품도 쿠션 제품이에요. 요거는 여러분들 많이 보신 적 있을 거예요. 이제 방문 레버 손잡이 벽에 부딪히지 말라고 붙이는 그 쿠션 제품이 되겠고요. 그래서 전에 봤던 쿠션들에 비해서 사이즈는 좀 큰 편입니다. 사십 파이. 예, 총 사십 밀리미터짜리 원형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총 이렇게 쿠션이 총 네 가지가 들어왔어요. 이렇게 아까 처음에 설명드렸던 거 세 가지랑 요거까지 해서 총 네 가지 제품 이렇게 들어왔는데, 다 요번에 여기 저희 철물박사 로고가 <laughs> 찍혀서 들어왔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손잡이, 가구 손잡이 제품인데요. 요게 이제 일 구 손잡이 월계관 제품이고, 요게 이 구 손잡이 월계관 제품이에요. 요거는 일 구 손잡이 제품이고, 요거는 이 구 손잡이, 요 나사 간격으로 주로 이제 이 구 손잡이는 구분을 하게 되는데, 요 나사 간격이 백구십이 밀리미터짜리 제품이니까 요거는 구매하시기 전에 사이즈 체크를 잘 하시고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요번에 나온 요 월계관 손잡이가 뭐 디자인 자체도 굉장히 이쁘게 잘 뽑히기도 했고, 마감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돼 있어요. 마감이 좀 가까이서 잘 보일래나? 네, 이렇게 마감이 좀 잘 좀 고급스럽게 돼 있어갖고 그 집에서 가구 손잡이 교체하실 때 한 번쯤 고려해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예, 다음 마지막으로 네 번째 제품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거는 이제 현관 접이의자 제품입니다. 이게 뭐 무슨 의자냐 싶겠는데, 자, 일단은 제품 보시면은 요 뒤에 이렇게 브라켓이 있는데, 이 브라켓을 이제 벽에다가 이제 나사로 이제 고정을 하시고 이런 식으로 끼워 주시면 돼요. 이렇게 예, 벽에 걸린 상태에서 이렇게 브라켓을 끼워 주시면 여기 고정, 고정이 되는 방식인데, 이렇게 벽에 고정하신 상태에서 이 제품을 이렇게 당겨, 손잡이를 당겨서 이렇게 당겨 주시면 이제 의자가 되고, 사용하시고 나서는 위로 이렇게 올려 주시면은 평소에는 이렇게 딱 납작하게 변해서 이제 공간을 차지하지 않도록 해주는 이런 되게 기능성 의자가 되겠습니다. 이 제품은 이제 현관 신발장 옆이나 뭐 기타 신발 갈아 신는 곳에 이제 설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재질은 철이랑 알루미늄이 이제 여기저기 혼합돼서 이제 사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 상단에 이쪽에는 이게 보조 손잡이거든요. 그러니까 평소에 신발을 신을 때는 이제 앉아서 신는 게 편하니까 이렇게 이거 내려갖고 앉아서 신발을 신으시면 되고, 신발 벗을 때도 보면은 이제 신발을 서서 이제 깽깽이 발 짚고서 신발을 벗게 되는데, 그럼 좀 이제 아무래도 불편하다 보니까 보조 손잡이를 잡은 상태에서 이제 한쪽 발 들고 이렇게 신발을 벗으면은 편리하게 신발을 벗을 수가 있겠죠. 예, 오늘도 이렇게 저희 철물박사 홈페이지에 새로 올라간 신제품들을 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려 봤는데요. 그 오늘 신제품 보셨던 그 제품들 중에서 좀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은 댓글로 올려주시고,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이외에도 철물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셨던 분들은 댓글을 통해서 같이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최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